할렐루야. 오늘 이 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된 것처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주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는 느헤미야서에 있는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해 나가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느헤미야가 주인공이 아니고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느헤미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일 장에서 육 장까지가 그 첫 번째 부분이고요, 칠 장에서 십삼 장이 그 두 번째 부분입니다. 일 장에서 육 장은 느헤미야가 주인공이었다라고 한다면 칠 장부터면, 아, 칠 장부터 들어서면 그 주인공이 바뀝니다. 또 다른 인물이 나오는데 그게 누구냐 하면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입니다. 느헤미야는 정치인이고 에스라는 종교인이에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 재건이라고 하는 막중한 과업을 감당했다라고 한다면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부흥과 재건을 이룬 사람입니다. 이제 무너졌었던 예루살렘 성이 재건됐어요. 불탔던 성문도 이제 새롭게 달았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내면은 텅 비어 있습니다. 그동안 예루살렘 성 재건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라고 하는 걸출한 인물을 사용하셨다면 이제는 이 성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내면의 영적 부흥과 재건을 위해서 성경학사고 설교자요 제사장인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을 사용하십니다. 그렇다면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어떤 사람일까요? 에스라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돌아오기 전 십사 년 전에 예루살렘에 먼저 돌아왔습니다. 그 역시 폐허가 된 예루살렘 성을 지켜봤겠죠. 하지만 그는 그것보다, 겉으로 보이는 그것보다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로서 영적으로 폐허가 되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면과 영혼을 봤어요. 그래서 그들을 깨우고 영적으로 다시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 그 비전이 불릴 듯 이렇습니다. 더구나 예루살렘 성 재건이 완성된 지금 겉으로 보이는 성은 완전히 이제 재건됐지만 백성들의 상태는 여전히 피폐해 있음을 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보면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이 시대는 과학 문명이 참 발달해서 정말 이 시대만큼 편안하고 그런 편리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봤겠습니까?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면적인 성숙을 이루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면에 있어서는 피폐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요.
오늘 학문들, 자연과학에 대한 학문들은 발달하고 인기가 있지만 인문과학에 대한 부분들은 어, 계속해서 뒤처지고 비인기 과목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편리함과 편안함은 추구하지만 정신세계의 풍요로움은 우리가 왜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이 가치의 부분의 물음에 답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관심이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집과 자동차는 샀는데 우리 내면의 정원은 황폐해져 있어요. 돈은 벌고 이제 살만해졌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소원해졌습니다. 부부관계가 깨졌어요. 자녀들이 탈선합니다. 돈 버는 일에만 관심을 온통 두고 우선순위를 거기에다 두다 보니까 정말 중요한, 정말 중요한 이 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가족과의 부부관계, 자녀관계, 사람들과의 관계를 멀리하고 게을리하고 살아간 거죠. 여러분, 북미 대륙과 남미 대륙을 보십시오. 우리는 영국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북미 대륙에 도착한 것을 잘 압니다. 근데 사실 그 즈음 같은 시기 스페인, 북유럽 사람들이 황금을 찾아서 브라질, 페루 등이 있는 이 남미 대륙에 도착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추구했었던 황금도 다 잃어버리고 삶의 가치마저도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자유를 찾아왔었던 북미 대륙에 도착한 청교도들은 늘 하나님과 신앙생활에 최우선을 뒀기 때문에 그들이 신앙을 찾을 수 있었고 또 오늘날 세계 제일의 자유와 번영을 누리는 나라들이 됐죠. 오늘 미국과 캐나다 같은 나라들이 바로 대표적인 북미 국가들 아닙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신앙을 찾아서 하나님을 추구하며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유와 번영을 주셨는데 황금과 부의 눈이 멀어 남미 대륙을 찾았었던 사람들은 황금도 잃고 부도 잃고 그리고 신앙의 자유나 이 모든 것들도 잃어버리게 된 거죠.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는 것 좋은 일이죠. 정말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삶의 변화입니다.
다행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을 재건하고 난 이후 이것만으로 우리의 삶이 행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어요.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문제이고 내 안에 영적 부흥이 없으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은 바로 그런 영적 부흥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 재건이 완성된 이즈음 이것으로 그들의 신앙의 모든 것들이 행복과 이 모든 것들을 가져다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학사 겸 제사장인 이 에스라를 찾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요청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요. 인간은 다른 동물들과 달리 영적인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충족되지 않으면 인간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절대 공간이 인간에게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때, 하나님을 대면할 때 우리는 거기에서 만족을 얻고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의 말씀을 지금 찾고 있는 거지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육적인 양식으로 배불리 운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닙니다. 영적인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어요. 왜 살아가야 하는지 삶의 이유를 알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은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청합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 말씀을 경청했어요. 이 절, 삼 절 말씀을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랬어요. 새벽부터 정오까지, 여러분 장장 여섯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요즘 예배는요, 한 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 게 거의 불문율입니다. 한 시간을 넘기면 성도들이 그때부터 시계를 보기 시작해요. 그리고 몸을 뒤틉니다. 그리고는 아유, 도대체 목사님 설교가 왜 이렇게 길어지는 거야? 이렇게 불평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장상, 장장 여섯 시간 동안 계속해서 성경 봉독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재밌는 예화들을 추가하고 하면서 지금 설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낭독하는 겁니다. 그 낭독을 여섯 시간 동안을 백성들이 지금 듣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부흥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목말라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갈급해하는 진정한 영적 부흥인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양식이 없어서 주린 게 아니고요, 물이 없어 갈증을 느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곤핍해 있고 지금 목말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사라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목소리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만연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 현실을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어쩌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그 시대로 넘어가는 경계선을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부흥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목마른 사슴이 갈급해 시냇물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사모함으로 갈급해 있는 것, 그것이 여러분 부흥입니다. 말씀에 대한 갈급함, 목마름, 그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기를 소원하는 간절함, 그것이 바로 부흥이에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사모함이 있으십니까? 오 절을 보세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할 때 백성들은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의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뭐라고요? 일어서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섯 시간 동안을 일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아니, 단 십 분만 일어서 있으라고 해도 귀찮다고 하고 일어났다 앉았다 한다라고 불평해야 하는데 그들에게 전혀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십삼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나와요. 그 이튿날 뭇 백성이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자, 보세요. 전날 여섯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 낭독을 서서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십삼 절 그 이튿날, 전날 그렇게 여섯 시간 동안 장장 듣고 지겨울 법도 한데 그 이튿날 또 모여서 지금 학사 에스라에게 이야기하기를 그 하나님의 말씀이 뜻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이 말씀을 강론해 주십시오라고 요청하여 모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끝없는 이 갈증, 이 갈증을 보십시오. 말씀을 대하면 대할수록 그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넘칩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하나님의 말씀의 그 달콤함과 그 말씀의 맛을 아는 사람들이 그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진정한 부흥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그것을 알 수 없어요. 지금 대부분의 중국 선교사님들이 중국에서 추방돼서 한국이나 인근 나라에 머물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중국 선교사님도 중국에서 오랫동안 선교한 베테랑 선교사님인데 지금은 추방돼서 중국에 들어가지 못해 한국에 머물고 있는데 늘 마음 아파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국 지하 교인들은요, 한번 집회를 하면 몇 날 며칠 동안을 집회합니다. 매일처럼 쉬지 않고 예배하고 몇 시간 동안을 예배합니다. 그 집회에 참여하기 위해서 각 지방에서 며칠을 기차를 타고 와서 집회에 참여합니다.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쉬지 않고 집회를 해도 거기에서 힘들다, 길다 얘기하지 않고 가슴을 찢으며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해요. 그게 바로 진정한 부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를 보면요, 그 사람의 신앙의 모습을 어느 정도 스캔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를 보십시오. 그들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대하고 있습니까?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펼 때에 그들은 다 일어났어요. 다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의의 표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강연이나 공연 그리고 연주를 할 때 사람들이 그 연주에 대해서 그 자리에 일어나서 뭐 기립박수를 하지요. 뭡니까? 최고의 찬사와 경의를 보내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심, 최고의 찬사를 드리면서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들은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했어요. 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같이 읽을까요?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가 말씀을 열자, 그리고 하나님을 송축하자 백성은 일제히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면서 응답했어요. 여러분, 최근 우리 기독교인들은 너무 점잖아요. 여러분, 샤이 보수라는 말 한동안 정치권에서 유행했죠. 샤이 보수. 부끄러운 보수예요. 보수인 보수인데 자신이 보수라는 것을 감추는 거죠. 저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이 샤이 크리스찬들이 참 많다 생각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 감추고 드러내는 걸 부끄러워합니다. 심지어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면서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내 안에 뜨거운 그 반응들을 보이는 것을 부끄러워해요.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하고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는데, 아멘 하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지켜볼까 봐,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봐 조용조용 숨이 넘어가는 소리로 아멘 아멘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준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하면서 응답했던 것처럼 아멘 아멘 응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심지어는 아멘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아멘 못하면서 다른 사람 아멘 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성령께서 역사하신 일들에 대해서 그렇게 관여합니까? 아니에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 있는데 아멘이라고 하는 이 말을 왜 주저하십니까? 아멘이라고 대답해야죠. 물론 가끔 기도원에 가고 막 그러면요, 정말 유별난 사람들도 있어요. 예배가 방해될 정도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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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러는 분도 있어요. 들어보셨습니까? 그리고요, 다른 사람이 아멘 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아멘 해야 된다고 해서 축원합니다 하기도 전에 축 하는데 아멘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예배 자체가, 설교 자체가 하기 힘들 때도 있어요. 물론 그렇게까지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러나 내 마음에 감동을 주셨는데 아멘으로 하나님 앞에 화답해야지요. 그렇습니다. 아멘이라고 내 마음 가운데 응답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바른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히 여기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 말씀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사람이에요. 예배 중에만이 아니라 삶 속에서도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이 내 삶을 간섭하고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도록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한국교회는 예배와 삶이 분리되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예배에서는 그 누구보다도 뜨겁게 예배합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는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요. 대표적인 예가 예배와 회의예요. 두 가지는 별개처럼 살아갑니다. 아니, 예배는 거룩하게 드리고 예배 끝나고 회의하니까 회의 때는 그냥 싸움판이에요. 그래서 생긴 말이 있어요. 회의는 짧게 해야 된다. 회의가 긴 교회는 신앙에 회의가 있다. 회의가 길어지면 자꾸 회의가 든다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싸우는 모습들을 보면요, 성도들이 왔다가 믿음 어린 사람들이, 연약한 사람들이 왔다가 이 교회에 와보니까 은혜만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천사들만 모인 곳인 줄 알았더니 사람들이 국회 못지않게 싸운다라고 이러면서 가버리면 신앙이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관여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당시는 오늘처럼 성경이 많지 않았어요. 성경이 참으로 귀한 시대입니다. 문맹도 많아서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예전에 극동방송, 아시아방송에서 신약 성경을 천천히 읽어주는 성경 낭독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근데 만주에 있는 교포 이 세 소년이 그 성경 말씀을 공책에, 공책에 하나하나 받아 적었습니다. 그리고는 방송사로 편지하기를, 우리 교회의 유일한 성경은 제가 받아 적은 이 두꺼운 성경 공책 한 권뿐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감동이 됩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엔 성경이 얼마나 많아요? 너무나 행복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책들을 비교해 보세요. 같은 성경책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그만큼 다양하고 좋은 성경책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성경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얼마나 애독하고 있습니까? 오늘 만주에 있는 성경을 읽는 그 그리스도인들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있습니까?
에스라가 성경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그 모습, 여러분 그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화답하는 이 놀라운 광경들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전인격적인 반응을 보냈습니다. 전인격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다 동원해서 하나님께 반응하는 걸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그렇게 했던 거죠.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먼저 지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해주고 그 말씀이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강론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듣고 지식적으로 이해했어요. 그게 첫 번째 단계, 지성적인 단계를 통한 접근이었습니다. 두 번째, 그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울었어요. 울었습니다. 여러분 칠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율법책을 깨닫게 했는데, 팔 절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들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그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이성적으로 이해했을 뿐만 아니라 감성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마음 가운데 받아들여서 가슴을 찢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거예요. 그리고는 세 번째, 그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낭독한 것을 들어보니까 초막절에 초막을 짓고 거기 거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냥 초막절 하면 그냥 절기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내려오는 절기라고 생각하고 그냥 명절처럼 지켰는데, 거기에 보니까 초막절에는 초막을 짓고 거기에 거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십사 절을 보세요. 율법에 기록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 거할지니라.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십육 절을 보세요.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광장에 초막을 짓되, 초막을 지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대로 순종해서 초막을 짓고 거기에 거주했어요. 십칠 절에 보니까요, 여호수아 이래에 이러한 백성들의 순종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한 거죠.
십칠 절을 보십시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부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마음에 살아 역사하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철저히 깨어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 이것이 진정한 영적 부흥입니다. 오늘 바로 여러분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안에 이러한 진정한 영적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